폭싹 속았수다의 학씨 부인으로 우리들의 마음을 흔들었던 박영란 역의 채서안 배우. 천구백구십육 년생으로 이십팔 세인 채서안은 이천이십사 년 이월 폭싹 촬영이 끝난 후 현재까지 소속사 없이 개인적으로 오디션을 보러 다니다가 작품이 없어 최근까지 씨씨티비 회사를 다니며 연기의 꿈을 접으려고 했다고 하네요.
있어가지고 일 년 동안 쉬었고 좋아하는 일을 멈추고 다른 일을 많이 했거든요. 정말 많은 일을 한 것 같은데 공장도 다 다니고 회사도 다니고 일상을 좀 차분하게 채워 보낸 것 같아요. 요즘에는 다시 오디션을 보고 있고요. 드라마가 나온 지 얼마 안 됐는데 갑자기 일이 많이 생겨가지고 운동도 갑자기 열심히 하고 <laughs> 모든 걸 갑자기 열심히 하고 있어요. 그리고 한 달 전에는 제가 씨씨티비 회사를 다녔거든요. 그래서 씨씨티비 잘 나오나 이러고 있었거든요. 그래서 한 달 후에 너무 많은 게 변해 있어서.